자, 본문 네 번째 월터의 이야기 마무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Learn from Walter. 월터로부터 배워라. Don't sit around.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요. And dream about your next adventure. 다음 이 모험에 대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상상만 하고 있지 말아라. Just go ahead. 그냥 앞으로 나아가라. 그리고는 make it happen. 또 make 사역동사. 자, 그런 일이 발생하도록 해라. 여러분들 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수일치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이거 수일치 문제래. 어, 아니에요. 이거 주어 it이니까 단수 이거 아닙니다. 이해됐죠? 여기서 it은 목적어죠. 그러한 일을 발생하게 해라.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 Don't wait for the right moment. 그 올바른 딱 최적의 타이밍. 됐나요? 정해져 있는 그런 때를 기다리지 마세요. There's no such thing. 그런 건 없습니다. As the right moment. 올바른 때와 같은. 여러분하고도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그냥 공부는 오늘부터 하는 거예요. 그죠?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지금 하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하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Create your own opportunities. 너만의 기회를 만들어라. 그러면 어, 이거 바로 뒤에 좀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여기 and는 그리고가 아니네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죠. 이렇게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게 되면 이때 and는 그러면 정도의 뜻이고 이걸 가정법적으로도 바꿀 수 있죠. 굳이 바꾸면, 즉 같은 말이죠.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기회를 만들어내면 그러면 이걸 이렇게 if로 바꿔준 거죠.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거. 이런 느낌 됐죠? Everything will, 그 다음 정해져 있는 표현이네요. Fall into place는 제자리에 딱딱딱 가게 될 것이다. 모든 게 순리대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정해져 있는 표현이니까 암기해버리시고. Don't worry about not being brave enough. 자, 이것도 문법 하나 조심해야 되겠네요. Not being brave enough. 천천히. 일단 해석 먼저 해보면 충분히 용기가 있지 않는 것, 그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자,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봅시다. 일단 눈에 보이는 여기부터 우리가 충분히 용기가 있지 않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말로는 이렇게 번역이 되죠. 그런데 enough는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우리말과는 달리 뒤에서 꾸며줍니다. 이건 정해져 있는 어순이니까 암기 대상이에요. 자, 다시 한번. enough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앞에서 수식하죠. 자, 충분히 충, 아, 충분한 시간, 영어로 뭐라고 해요? 충분한 시간. Enough time. 자, 충분한 돈, 물론 늘 없지만, 자, 충분한 돈, 영어로 뭐라 그래요? Enough money. 그렇죠? 명사를 꾸며줄 때는 우리말하고 똑같이 앞으로 가죠. 자, 그런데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뒤에서 우리말로는 충분히 용감한이지만 영어로는 brave enough라고 하는 겁니다. 어순배열 시험지에 나오기 좋죠. 이거 하나. 그다음 두 번째. 여기 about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뭘 써야 돼요? 명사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형용사를 바로 붙여 쓸 수는 없으니 동명사 역할하는 being을 써서 about being brave인데 용감하지 않은 것이니까 ing에 대한 부정으로 not을 ing 바로 앞에 붙여준 겁니다. 저것도 약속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문장 하나에 어순배열로 낼 포인트가 두 개나 있는 겁니다. 동명사의 부정은 not을 바로 앞에다 한다. 그리고 enough는 형용사를 뒤에서 수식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don't worry about not being brave enough 가지고 어순배열 문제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뭐 결론을 외우란 얘긴데 이렇게 이해하고 외워보자고요. 이해됐죠? 한 번 더. 걱정하지 마세요. Not being 어순 보이죠? Brave enough, 충분히 용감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Once 일단 뭐뭐 하면 you begin making bold choices. bold 그럼 과감한 이런 거죠. 과감한 결단력 있는 그러한 선택을 making bold choices 시작하게 되면, 그러면 이때 once 뭐 일단 뭐뭐 하면 courage 용기가 will follow 너를 따라올 겁니다. 크, 멋있네요. All you need. 자, 여기 어순도 조심하셔야 되죠. 우리 한 번쯤 앞에 단어에서 정리했던 것 같기도 한데 정해져 있는 약속이죠. all이 주어 자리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관계사 뭐 that 정도가 생략된 채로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 you가 주어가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서 is 이렇게 나오는 거 눈에 들어오나요? 어순배열 간단하게 조심하셔야죠. You need all이 아니라 all you need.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은 is motivation. 동기부여고요. 그리고 this, 이것은 이미 is already inside of you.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사소한 건데 이것도 정확하게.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전치사 계열이 이렇게 오게 되면 이때 be동사의 뜻은 있다의 뜻입니다. 정확히 알아두세요. 이다가 아니라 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이미 있습니다. So start living! 살아가기를 시작하세요. 멋있는 표현이네요. 살아간다. 그래서 여기는 안 나온 말이지만 선생님 살짝 한 스푼 의미를 좀 보대 보면 여러분이 의도하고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간다, 그냥 시간아 가라. 이게 아니라 마음먹은 대로 살아가는 거. 그죠? This movie, 이 영화는요, will remind you, 여러분에게 상기시켜 줄 겁니다. remind 목적어 때문에 that절 바로 나오네요. Your dreams, 여러분의 꿈이란 건 are ready, 준비되어 있다. Whenever you are, 다음에 반복되는 어떤 ready가 생략된 겁니다. 여러분이 준비되어 있을 때마다 여러분의 꿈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살아가기를 시작하라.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월터 미티의 이야기가 끝이 났고요. 이제 마지막 조나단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